그래서 이런 세 가지 사례를 통해 볼 적에 몸 반응은 어떻습니까? 음식물에 대해서는 어떻게 몸 반응이 부정적인 반응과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지. 긍정적인 반응은 음식물을 먹으면 속이 어떻습니까? 편안하든지 아니면 속을 풀어주는 반응이 들이죠. 그런데 부정적인 반응은 속이 잠기든지 불편한 반응이 일어나지지. 그래서 반응의 증상을 보면 농약이라든지 약에 대한 반응들, 그리고 방부제라든지 음식에 들어있는 방부제라든지 이런 걸 먹으면 어떻습니까? 통증이 오죠. 그리고 아픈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화학 비료라든지 우리가 화학 조미료, 그리고 성장 호르몬 같이 이런 것들이 들어있을 때는 우리는 몸이 좀 미식거리죠. 그렇게 표준말로 하면 메스껍고 그냥 <laughs> 토하고 싶은 증상이 일어나지. 이 두 개의 반응은 완전히 별개의 반응입니다. 별개로 일어나집니다. 똑같이. 그래서 이제 반응의 정도를 볼 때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농약을 친 반응에서 일어나는 몸 반응이 있고요. 간접적인 농약, 그렇게 오염된 토양이라든지 오염된 퇴비를 써서 직접적으로 농약을 치지 않으면 그걸 써서 일어나는 그런 반응들도 또 다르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례를 통해서 중에서 우리가 먹거리에 대한 반응들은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몸 맑기에 대해서 몸 반응이 틀려집니다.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어떤 사람은 무엇입니까? 몸이 불편한데 어떤 사람은 속이 편한 사람이 있지. 그거는 어떻습니까? 몸 맑기가 틀려서 그렇습니다. 내가 애가 만약 이 음식을 먹고 몸이 불편하다는 것은, 속이 불편하다는 것은 이 음식 맑기보다 내가 더 맑지. 그래서 속이 불편하고, 속이 편한 사람은 무엇입니까? 이 음식보다 내 몸이 훨씬 더 탁하지. 그래서 음식이 맑기 때문에 도도 괜찮은 겁니다. 그렇게 몸의 맑기에 따라, 음식물의 맑기에 따라 달라지죠. 그리고 음식물도 어떻습니까? 나는 이 음식을 먹을 때는 괜찮은데 이 음식을 먹을 때는 속이 아프다. 그렇다 하면 이 음식은 내 몸 맑기보다 맑은 음식이고, 이 음식은 무엇입니까? 비료농약이 들었든지 하여튼 화학물질이 들었든지 내 분을 훨씬 탁한 음식이지. 그래서 탁한 음식이 들어오면 속을 불편하게 만들지. 이렇게 몸 맑기하고 음식 맑기의 상관관계에 따라서 항상 반응이 틀려집니다. 그런데 이제 반대 방향의 어떤 반응들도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뭐냐, 몸 반응을 볼 때는 부정적인 반응인데 읽기는 긍정적인 거로 읽어야 돼요. 예를 들면 두 사람이 만약 산삼을 먹었는데 한 사람은 산삼을 먹고 아무 반응이 없는데 한 사람은 위장이 아프다. 이런 경우가 있죠. 그러면 아픈 반응이 일어난 사람은 어떻습니까? 위장이 아프니까 위기능이 약하죠. 그리고 그러면 위신경계가 예민하죠. 그래서 이제 부정적인 이런 몸 반응이 일어나는데, 그런데 반응은 부정적이에요. 그런데 몸으로 볼 때는 어떻습니까? 긍정적인 증상이 일어난 거죠. 왜냐하면 가장 맑은 음식 산삼을 먹고 일어난 반응은 어찌 보면 해석이 달라지죠. 바로 명현이 온 거죠. 명현 반응. 그런 걸 보고 우리가 명현 반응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호전 반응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볼 적에, 아, 나는 뭐 홍삼 먹고도 몸이 좋아지고 건강해진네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홍삼에는 비료농약을 굉장히 많이 쳐요. 농약 비료가 있는 홍삼이라도 불구하고 내가 먹을 때 명현이 일어날 수 있죠. 왜냐하면 내 몸이 홍삼보다 탁하기 때문에 홍삼 맑기만큼 내가 이렇게 끌어올리지죠. 그런데 몸은 자꾸 맑아지려고 하죠. 그러면 이제 홍삼이 걸리죠. 홍삼을 먹어도 아무 반응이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 작년에는 홍삼을 먹고 내가 몸이 좋아지는데 올해는 먹어도 안 되네. 이는 무엇입니까? 벌써 몸은 자꾸 좋은 쪽으로 갈락하죠. 효율적인 시스템으로 갈락합니다. 좋아지는 쪽으로 갈락하는데 음식은 제자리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게 다음에는 홍삼을 먹어도 어떻습니까? 몸이 좋아지지 않죠. 만약에 아까처럼 산삼을 먹고 배가 아프다 하는 건데 대신 그러면 인삼을 먹고 배가 아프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인삼을 먹고 배가 아프면 인삼에 농약이 있죠. 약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죠. 몸 반응이 어떤 현상을 설명하는지 이제 조금 알겠습니까? 어렵죠? 잘 알겠습니까? 사실 이런 몸 반응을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하려고 하면 항상 자신의 몸을 관찰하는 습관을 길러야 돼요. 그래서 항상 몸 전체를 지켜보는 연습을 해야 되죠. 하루에 몇 번씩이라도 자기 몸과 대화하면서 지켜봐야 돼요. 음식을 먹고 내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어찌 보면 몸에 대한 위빠사나 명상점 되죠. 그래서 몸은 무엇입니까? 여러분한테 가장 가까운 이웃이에요. 제일 친한, 가장 가까운 이웃을 제일 친하게 지내야 되죠. 몸은 굉장히 정직합니다. 마음처럼 술술을 버리지 않아요. 마음은 변덕스럽죠. 마음은 어떻습니까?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몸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몸과 친하면, 친하게 지나면 지낼수록 몸은 여러분에게 기쁨을 선물하지. 많은 기쁨을 선물하지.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